예, 오늘은 <clears throat> 지낭 36번째 꾀지자 주머니 낭자에서 꾀주머니다. 이번에는 중국 이 진나라 시대 중행문자라는 사람이 있어요. 중행문자. 중행문자. 그래서 이제 책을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이 중자를 빼고 행문자, 행문자 그러는데 성이 중행씨예요. 중행씨. 이 중행씨는 이 순자, 성악설을 주장하는 순씨에서 이렇게 바꿔졌습니다. 이 중행문자라는 이 사람이 있었는데 원래 이름은 인이에요, 인. 그래서 이 사람은 중행인이라고도 하고 순인이라고도 이제 이렇게 부른데, 이 사람이 그 대장군을 하고 했을 때만 하더라도 진나라에서 아주 끝발이 좋았는데, 그때 이제 황제로부터 이제 좀 버림을 받죠. 그래서 약간 방랑 생활을 하면서 있으니까 진나라에 살기가 좀 힘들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어디로 가냐면은, 어디로 이제 망명을 가려고 하냐 하면은, 요 제나라로 가요, 제나라. <clears throat> 이제 제나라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, <clears throat> 하나의 그 성을 지나간다. 우리 같으면 하나의 군을 지나가는데, 군을 지나가는데 그 수행원, 요 비서죠. 수행원이 <clears throat> 중행문자한테 이런 이야기를, 아, 여기 요 군수를 아주 친하지 않습니까? 그치, 한번 여기를 만나고 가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, 이 군수는 나하고 좀 친하게 지냈지. 내가 음악을 좋아할 때는 그 사람은 나한테 많은 악기를 갖다 주었다. 그리고 내가 목걸이를 좋아하니까 값진 옥으로 만든 옷걸이를 주고, 옥목걸이를 갖다 주고, 하여튼 좋은 것을 귀금속을 많이 갖다 줬다. 그러니까 서로 친하니까 거기를 간 것이 좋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아니다. 내가 그때는 끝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잘 보이려고 한다. 여기 군수는 그 당시에 나를 엄청 따르면서 나한테 준 것이 나에게 뇌물을 준 것이다. 그래서 내가 지금 자리를 잃고 망명길에 이렇게 접어 있으니까 저 사람은 나를 안 만날 것이다. 나를 만난다 하더라도 나를 붙잡아서 황제한테 보낼 것이다. 그러면서 지나가요. 그런데 얼마 안 있으게 대체 그 고을 군수가 그냥 <clears throat> 군사를 보내가지고 쫓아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은 모르게 계속 앞서서 가고 뒤에 따라온 수레 두 대를 딱 잡아가지고 그 황제한테 갖다가 주어버려요.
사람의 인심이라는 것은 그런 겁니다. 바로 그 전에 힘이 막강할 때는 그 사람한테 그냥 아부를 다 하지만 그 사람이 끝나고 나면은 언제 보냐, 오히려 더 죽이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. 이게 정치적인 일은 그렇게 됩니다. 이번에는 이 무자입니다. 이자가 무현이라는 사람이 있고 인상이라는 사람이 있고, 인상이야. 인상이. 여기 어느 나라 시대냐면 중국 조나라 시대죠. 조나라 시대. 우리가 인상여라는 사람은 아주 많이 알아요. 이 조나라에 있다가 어디 진나라에 이 화씨벽이라는 것을 가지고 가서 화씨벽이라는 이 옥을 진왕한테 줘가지고 다시 찾아오는 과정을 만드는데, 이것을 고사성어로 완벽이라고 합니다. 완벽. 완벽. 그래서 여기 완벽할 때 벽벽자를 쓰는 것이 아니라 구슬벽자를 씁니다. 완벽하니 시공했다. 그러면 흔히들 이렇게 안 쓰고 여기 흑토변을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많은데, 완벽은 하나의 고사성어예요. 원래 완벽 귀조라는 말에서 이제 나온 말인데, 그래서 이 인상여는 유명해요. 유명해. 나라를 아주 튼튼히, 조나라를 튼튼히 만듭니다. 그런데 그 사람보다 더 위에 분이 누구냐면 이 무현자, 이자가 무자입니다. 무현. 무현이라는 사람이 있는데, 이 무현도 역시 높은 벼슬을 했어요. 높은 벼슬을 했는데, 이 인상여가 이 사람 집에서 몇 년간 문객으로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능력을 알아가지고 이 무현이 인상여를 왕한테 추천을 해가지고 이렇게 유명한 재상이 되었는데, 무현이 이제 그 당시에 끝발을 다 재고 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왕의 노여움을 사가지고 이제 그만두게 된 거예요. 그만두는데 이제 여기 둘이는 친한 사이 아니니까 자기 뭐 스승님이랑 같을 정도였는데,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망명한다고 그래. 이 사람이 어디로 망명을 하냐면 이 사람이 망명을 바로 연나라로 간다고 그래. 연나라.
연나라. 그러니까 이 인상여가 무현을 만나서, 아니 선생님께서는 왜 연나라로 가십니까? 옛날에 연왕이 나를 만나가지고 당신하고 이렇게 사귀고 싶소. 앞으로 우리나라에 오시면 언제든지 반갑게 맞이해 줄 것입니다. 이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인상여가 하는 말이, 아닙니다. 그때는 조나라가 힘이 세고 연나라가 약했고 그 당시에는 권력자로서 중용이 돼 있었지만은 이제는 왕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있는데, 만약에 연나라에 갔을 때는 지금 연나라에 왔다 가면 오히려 조나라와 관계가 나빠질까 생각해서 오히려 오면은 잡아다가 조나라에 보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 큰 죄를 지은 것은 아니니까 왕한테 가서 잘못했다 하고 죄를 뉘우치고 용서를 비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을 것입니다. 그러니까 대체 그 말을 듣고 왕한테 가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해가지고 오히려 더 대접을 받고 살았다. 바로 이런 것이 바로 그 현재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. 같이 좋게 지냈지만은 또 살짝 바꿔지면 아주 서로 냉정하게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것이 그런 현상이다.